직스 잘 뽑았네요.
직스 마렵다.
예.
십구 초면은 일 레벨 스킬.
예. 아, 예.
어.
자, 테드 뭐가 나를 양도.
와.
강타. 예, 한 방만 더. 한 방만 더.
와.
이게 게임이냐?
진짜 이게 게임이냐? 저거 그냥 궁으로 죽인 거야?
보이지도 않는 데서 진짜 크로스 날아왔습니다.
뭐야?
예, 처음으로 한번 잡나요? 네, 밀어내면서. 네.
아, 처음 잡는 거야?
있어요. 네.
와.
왔구나 표식. 이런 얘기가 나올 법한 세레모니죠. 원래 쇼맨십 좋은 선수인데.
네.
Not bad네. 나는 깨달았어.
괜찮죠. 뭘 깨달았는데.
대회 봤어?
뭐?
대회, 대회.
아, 아 롤챔스?
응.
아, 좀 봤는데.
나 표식인에 걸어갖고 오백 개 먹었잖아.
<laughs>
그러면 이것도 받겠네.
뭔데?
보여줄게.
설마 직스 아니지? 아. <laughs> 보여달라고.
못 믿어?
<laughs> 오케이. 아, 믿지. 잠깐만. 이쪽. 나 이제 보여줄게, 그러면.
아니, 시청자들은 못 믿어도, 어?
아, 믿지. 나도 이즈리얼. 아, 뭐야. 이즈리얼이 없네? <laughs>
이제 밴하라고 했지?
아니, 자, 이즈 나와도 내가 베인으로 카운터 칠 수 있어. 음.
안준마긴 한데 이 판 끝날 때까지 폴란드어 안 쓰면 각방 백 개 단 한 명이라도 쓰면 실패.
이 판 한 판 동안 폴란드어 안 쓰면 각방 백 개. 한 명이라도 쓰면 실패.
폴란드어?
<laughs>
폴란드어가 뭐 있는지 어떻게 알아?
그냥 주겠다는 거야. 그냥 주겠다는 거라고. 원래 줌마 미션 거면은 그 알론소 있어.
아. 일단 의심을 먼저 하라고 누구한테 배웠는데. <clears throat>
그건 맞지. 아, 근데 얘는 아니야.
음. 아, 맞아?
응.
아니, 근데 그 내가 원딜 사다리에서 원딜 걸리고
어. 라데시가 서포 걸리면은 십오 지지.
만약에 그 뭐야? 어, 뭐 뭐야 뭐 뭐야 뭐 뭐야 뭐해 뭐해? 예, 예, 안에 들어와 있다 이거 다. 뭐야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할 거야? 싸울 거야?
아, 제가 그렇게 했다고. 나이스.
되나 되네.
내가 엄청나게 손해보고 도와준 거 알지?
있어. 뭐야 이게? 좋았어.
내가 엄청 손해보고 도와준 거라고.
이게 다 직스, 직스 덕분이야. 음, 다 직스 덕분이야. 좋아.
응, 맞아.
잘했어, 잘했어.
내 덕이야.
덕이 덕이야. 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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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이야. 어, 잠깐만. 공, 공.
욕 아니야.
까비. 근데 왜 이렇게 잘, 커- 잘 컸어? 이일삼이네?
아, 장난하나. <laughs> 보여준다 했잖아.
아, 그래도 베인은 하면 안 돼.
아, 왜? 아, 상대 막 이즈리얼 못하는 사람이 하면 나 베인 해가지고 성장해서 그 뭐야 한타에서 괴물괴물 될 수 있다고. 안 돼?
아니, 그냥 이즈리얼 자체가 요즘 못 이겨.
그래도?
안 죽어.
이 이제 배 근데 못하는 사람이 막 막 브론즈 막 골드 막 이런 사람들이 뭐해?
베인보다 세. 그런 사람은 안 시키지. 이즈를 안 시키지.
뭐해 그러면 걔.
바루스나 애쉬. 바루스나 애쉬한테도 베인이 별로야.
음 우리 저기도 직스로 삼십 분에 삼백삼십 개 먹을 수 있어 씨에스?
어?
오늘 오늘 그렇게 먹던데 쵸비가.
아, 블루 제때제때 주면 싹 가능이지.
덕 오케이, 덕비 보여달라고.
근데 원래 씨에스도 되게 잘 먹거든? 근데 이번 판에 처음에 인베 도와주는 것 때문에 좀 말려가지고.
음 덕분에 bottom이 잘 풀렸어. 괜찮아.
그건 맞지.
오,
어우, 리신 잘하는데.
잘했는데.
이야, 리신 오지는데. 왜 나한테 그래?
후.
이해할 수가 없네.
나 이- 뭐야
육 렙짜리가 나한테 막 시비 거는데? X가 주밥으로 도.
덕비인 거 몰랐나 보지.
아, 맞네.
음
알았으면 바로 도망갔을 텐데.
꼬리 내리고 그냥 주랭랑 쳤을 텐데.
그건 맞지. 어, 나 궁 육 초.
으아! 우와! 오!
아, 아깝다. 나 가는 중.
아니 말도 안 돼 이거.
와, 나 바본가?
<laughs> 에이 뭐야.
와, 나 진짜 어떡해. 아, 나 멍청한 짓 했어.
오 쉣.
오, 짓.
<laughs> 어, 오우.
<laughs>
나 이제
제발! 아까비. 아, 미안해, 여기.
아, <laughs> 까비.
아, 딜 진짜 조금 부족했다.
괜찮아.
진짜 봤어?
쌉 인정.
진짜 딜 조금 부족했어.
아, 개 아깝구만.
막내인 하트 별빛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쉽다.
개미.
에스씨에스 백팔십 개 이상 시 각방 백.
이십 분에 씨에스 백팔십 개 이상?
우!
와, 무빙. 어때? 와!
오리, 오리.
어떠냐고.
뭘.
저 좀 봤어, 못 봤어?
나이스.
아이.
봤어, 봤어. 완전 잘 봤어. 와, 근데 오리아나 진짜 저질이다, 그지?
나이스. 아, 이게 피지컬을. 피지컬. 어땠냐고. 아, 이래도 베인 쓰면 안 돼?
안 돼.
아,
아, 진짜! 주인공 되고 싶어?
알겠어, 알겠어.
저라마 주인공 되고 싶냐고. 주인공 욕심 있어?
이거 베인 템 뭐 이거 맞아?
뭔데?
아닌데 구인수 가야 되는데.
어, 구인수 가야 돼.
어. 아, 미친. 아.
아, 제압킬?
아, 나 진짜. 아니. 아, 개딸피로 다 살아갔어. 짜증난다 진짜. 으. 근데 여기서 뭐가 해요 이제?
막내 인공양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인피 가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여자친구 부모님
안 돼! 안 돼!
미드 먹어, mid mid mid.
여행 가셨다 해서 집에 같이 있었는데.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안 돼! 안 돼!
<laughs>
나이스!
바이게 먹어, 바이게. 미드 먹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mid, mid, mid.
미드 먹고 바이게 먹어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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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드 먹고.
궁궁궁궁. 미드 먹고? Nice.
미드 먹고.
Nice, nice. 아, 이건 양보 안 해주네. 나이스, 리신아. 좋았다. 세 개 남았다, 세 개, 씨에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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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글없어.
야, 어디서 나온 거냐 얘네?
아, 베인.
저자우 on이라고요? 아, 이러면 저자운 온데? 어.
뭐해!
아, 잠깐만.
<laughs>
뭐해!
레인 하트 니뚝빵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본캐라고 생각하고 해보라고? 아, 너무 노잼 아니에요 이거? 너무 캐리할 텐데. 어? 방금 뭐야?
네?
방금 뭐야?
Yes master!
아, 목에 살이 들렸나 혹시?
Yes master.
아,
덕비 봤어? 딜 봤어? 딜 봤어? 딜 봤냐고. 왜 대답이 없어?
봤어 봤어. 대박! 오!
늦었어.
대박.
늦었다고.
<laughs>
누가 호응을 그렇게 해? 어? 브론즈 호응이야?
와, 미친놈아. 오! 정신 나갔다니까.
어, 공 안 날라오네. 나이스.
아! 아, 궁 썼는데. 깨비.
예비.
깨비.
아, 킬딸 못했다. 우와!
뭐해?
우!
뭐해! <laughs>
<laughs> 아, 불평사는 못 피하겠네. 다 피할 수 있는데.
아, 근데 룰루가 잘하네. 룰루도 잘한다.
아, 뭔 소리야.
룰루도.
베인이 잘하지, 베인이.
룰루도 잘한다. 룰루도.
베인은?
베인은 당연히 잘하지. 근데 대회에선 하지 말도록.
아니, 왜 대회에서 못하는 거지? 뭐 이 베인 한 번도 안, 안, 안 해봤어?
대, 그거, 그거 진짜 장난 안 치고 라데시한테 딱 물어보면은 명쾌하게 대답해 줄 거야.
음, 음, 음. 뭐라고?
원챔충이 까불지 말라고. <laughs>